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아, 오늘은 어린 양이 가지고 있는 관계적 리더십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계적 리더십, 뭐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관계적 리더십의 반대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거래적 리더십이죠. 어, 리더십을 일종의 거래로 이해하는 분들이 계시고요. 상당히 많은 경우에 특별히 경영학에서는 이 transactional한 리더십 theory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조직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구성원들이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는 행위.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어, 열심히 일한 사람들에게 보상을 준다거나 또 뭐 때때로 어떤 뭐 필요를 채워주는 것들이 사실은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어떤 조직의 목적이나 생산을 위한 것이 될 때는 어, 그 진정성의 문제가 되겠죠. 자, 세속적으로 리더십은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능력으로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의 리더십도 어, 뭐 좋다, 뭐 교회 안의 리더십이 참 좋다, 어떤 분이 리더십이 좋은, 좋다 이렇게 말하면 그분이 뭐 침례자를 많이 낸다, 뭐 교회를 잘 건축한다, 헌금을 많이 낸다, 사업을 잘한다, 일 잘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이것은 리더십의 결과이지 본질은 아, 아닙니다. 리더십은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핵심은 사람이죠. 자, 먼저 요한계시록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는 음녀가 등장하는데요. 이 여자가 얼마나 치명적으로 유혹적인가. 땅의 임금들도 다 그 치마폭에서 놀아납니다. 그리고 땅에 거하는 자들, 그러니까 세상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녀가 주는 포도주에 취할 정도로 영향력이 대단해요. 자, 그런데 계시록은 이 여자의 정체성에 대하여 이야기하기를 바벨론이라고 말해요. 비밀이다. 바벨론이다. 그리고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다. 그렇게 말해요. 자, 이 여자가 무엇으로 인류를 어, 그 미혹할까요? 사람들을 무엇으로 이끌어갈까요? 자, 그 내용을 보시기 위하여 십팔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십팔 장에 가면은 먼저 이 절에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예, 계시록 십사 장 세 천사의 기별 중에서 몇째? 예, 둘째 천사가 외쳤던 기별의 반복입니다. 현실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직면하고 있는 진짜 실제적인 문제로, 문제는 바벨론입니다. 뭐 첫째 천사의 기별이나 셋째 천사의 기별은 너무나 이제 명확한 것이고요. 실제 삶 속에서 닥치는 문제는 바벨론을 맞닥뜨리는 문제예요.
이 바벨론의 정신이 가장 강력하게 활동하는 시대가 이 시대라는 것이죠. 이 바벨론 정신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미 살핀 대로 자신을 중심으로 모든 힘과 권력을 집중시키고 인간을 하나의 도구로 만드는 세계관이죠. 인간을 일종의 대체 가능한 물품으로 보는 세계, 우리가 보고 있는 고도로 산업화된 세계입니다. 이제는 기계가 사람의 노동을 대신하는 세계가 되면서 특별한 기술이나 권력을 갖지 못한 사람들은 기계보다 못한 존재로 전락하고 마는 시대가 되었어요. 오늘날처럼 사람이 사람 대접받지 못하는 시대가 있었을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정상적으로 보이지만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신기술의 세계에서 어떤 세계나 인류는 점점 소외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바벨론이 무엇을 하고 있느냐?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만국을 무너뜨립니다. 땅의 왕들도 이 음녀와 음행하여 하고 땅의 상고, 다시 말해 기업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합니다. 그 어, 영향력이 어마어마해요. 음녀의 영향권에 벗어난 존재가 거의 없습니다. 자, 흥미롭게도 앤드류스 세미나리의 랑코 스테파노비치라고 하는 신약학 교수는 이 음녀가 계시록 십이 장에 나오는 순결한 여자와 동일한 여자로 해석하고 있어요. 자, 계시록 십칠 장에서 음녀를 발견한 요한은 십칠 장 육 절에서 이 여자를 보고 기이히 여기고 크게 기이히 여깁니다. 그 이유를 스테파노비치 교수는 이 여자가 어디선가 본 낯익은 여자이기 때문이라는 것인데요. 바로 십이 장에서 보았던 순결한 여자와 동일한 여자가 역사가 지나면서 어느새 창녀가 되어 있는 것을 본 것입니다. 그 증거로 순결한 여자나 음녀가 모두 광야에서 발견되고 있다는 것과 용이 싸우는 대상은 여자가 아니라 여자의 남은 자손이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자, 바벨론 정신은 순결한 여자 교회마저도 한순간에 타락시킬 만큼 강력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 여자가 행한 음행이 무엇입니까? 자, 조금 이따가 확인하겠습니다. 사 절에서 바벨론 정신에 참여하지 말고 죄에서 나오라고 초청하는 기별이 교회를 통해 외쳐져야 할 기별인데요. 자, 이 기별이 무엇입니까? 이후의 기록이 힌트를 제공합니다. 땅의 사-, 왕들과 상고들이 하루아침에 임한 재앙들로 울고 애통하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십일 절에 보시면 그 상품을 사는 사람이 없어요. 그동안 이들은 이익을 위하여 가능한 모든 것들을 상품으로 취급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그들의 상품이 무엇입니까?
예, 십이 절에 보면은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 예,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이죠. 자, 세마포와 옷감, 비단, 뭐 입는 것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그릇들이 나와요. 그 다음에는 뭐 요즘 먹방이 많이 나오는데 먹방에 사용되고 있는 음식들이죠. 그 다음에는 소와 양과 말, 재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는 타는 것들이 나오죠. 자동차가 나오죠. 말이 나오고 있고요. 수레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종들과 사람의 영혼. 자, 돈이 된다면 사람도 팔아요. 자, 이 여자가 보여주고 있는 바벨론 정신은 무엇이냐? 한마디로 거래적 정신입니다. 자, 요즘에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느냐? 그것은 자신이 받는 연봉이 얼마냐로 가치를 따지는 세계에서 살, 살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회사를 다니는 어떤 분이 씨이오에게 듣는 말이 네가 받는 연봉만큼은 일해야 하지 않냐? 계속 그 이야기를 듣는다고 해요. 몸값이 얼마냐? 이런 말은 사단이 하는 말이죠. 사람이 생산해내는 양으로 인간을 평가하는 것이 얼마나 큰 신성모독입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을 어떤 식으로든지 폄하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도전 아닙니까? 바벨론 정신, 음녀의 정신은 한마디로 모든 관계를 거래적으로 보는 것이에요. 입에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관계. 이 관계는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을까요? 자, 사단이 만들어낸 관계와 동맹은 이익이 있을 때까지, 써먹을 용도가 살아있을 때까지입니다. 딱 그때까지예요. 짐승이 음녀와 결탁하고 동맹을 했지만 끝까지 지켜주는가? 아니요. 여러분, 계시록 십칠 장 십육 절을 보시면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살아버립니다. 무섭죠? 오늘 교회가 싸우고 있는 것이 바벨론인데 이 바벨론의 정신이 무엇인지 사단이 연막을 잘 쳐놨어요. 자, 바벨론 정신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바벨론은 단순히 교리적 혼탁, 그래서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의 문제 그 정도 아니에요. 우리의 삶 깊숙이, 아니 우리 교회 깊숙이 들어와 있을 수도 있어요. 교회는 어떤 종류의 거래로 사람을 평가하는 곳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도 사람의 효용성에 따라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고 있다면 어느새 바벨론이 된 것이에요. 많은 재림 신자들이 안식일과 일요일의 예배의 문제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자, 이 문제 핵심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단순히 어느 날이 참된 안식일이냐, 단순히 날짜에 관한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대쟁투가 날짜 문제가 되면 아주 우스운 문제가 되죠. 날짜 문제는 수정하면 되고 바로 잡으면 돼요. 이런 문제 때문에 사람을 죽인다고요?
대쟁투에 기록된 것처럼 안식일이 충성의 시금석이 되는 것은 인간의 신앙 양심을 강요하는 문제 때문이죠. 오직 하나님께만 돌아가야 할 지도력을 어떤 종교인이든지 정치가든지 소수가 권력을 쥐고 인간의 양심을 억압하기 때문에 이 문제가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이거든요. 재림교회가 싸우는 문제는 어떤 사람도 효용성으로 사람의 가치를 정할 수 없다. 어떤 사람도 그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무시되면 안 된다. 사람을 물건으로 취급하지 마라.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도 인간의 선택을 강요하지 않는다. 그런데 어찌 인간이 인간을 통제할 수 있는가? 사회의 기본적 질서를 유지하는 수준을 넘어서 권력을 독점하기 위해 하는 행동이라면 그것이 종교의 이름으로 행해질 때는 가장 매스꺼운 일이 되는 것이죠. 안식일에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있는 그대로 그 가치를 인정하시는 분이라는 것이거든요. 사람을 하나의 물건으로 취급하고 규정을 정하면 무조건 따르도록 만드는 것은 하나님을 대항하는 바벨론의 정신이라는 것이 재림교회가 외치는 기별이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관계는 결코 거래가 되어서는 안 되죠. 인간이 가정을 만들고 결혼하여 아이를 낳고 사는 것이 어찌 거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앵벌이를 위해 아이를 낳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마찬가지 하늘 아래 모든 인류는 있는 그대로 대체 불가능한 고유한 존재예요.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이 내가 그를 이 세상에 태어나도록 했다. 내가 그를 위해 죽었다. 하나님이 위해 죽은 그 사람을 네가 무슨 권한으로 무시할 수 있느냐? 이것이 바벨론에서 나오라는 기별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기별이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날 교회의 리더들에게 맡겨진 사명은 매우 중요한 것이죠. 리더의 태도, 리더의 삶, 리더의 언행, 리더의 선택이 하나님을 드러낼 수도 있고 사탄의 정신을 드러낼 수도 있거든요. 세상의 리더들은 돈이 되고 이익이 되면 그러면 동맹합니다. 어른들이 그러죠. 돈도 안 되는 일을 왜 하냐고. 자, 하나님은 돈도 안 되는 일을 위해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정신을 거스리고 세상을 향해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고 외치기 위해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어린 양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죠? 세 번의 어린 양에 대한 묘사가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데 한결같이 뭡니까? 죽임을 당한 어린 양으로 나타납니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의 지도자인 어린 양은 성소에서 매일 죽임을 당하던 희생양으로 나타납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인도하는 어린 양은 인류를 위해, 위해 희생하는 지도자이죠. 우리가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유는 그가 인간에게 보이신 사랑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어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분이시거든요. 우리를 위해 어떤 것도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 이것이 성서를 통해 계시하신 하나님의 성품이 아닙니까? 자, 세상 나라 임금들은 화려한 왕궁에서 대접받으며 살지만 우리의 주군은 사람들 곁에 텐트를 치고 죽임을 당합니다. 자, 성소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냥 보잘것없는 텐트 천으로 만들어진 곳인데 주님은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를 보여주신 거예요. 가진 자와 나이 많은 자와 경험이 많은 자와 힘을 가진 자가 그렇지 못한 자를 위하여 희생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라고 하는 것이죠. 자, 씨에스 루이스라는 이 영국의 이 작가가 쓴 소설, 소설 중에 나니아 연대기가 있는데요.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영국의 극작가인 루이스가 기독교 신앙을 아이들의 눈으로 이제 볼 수 있도록 이야기한 것인데요. 스토리는 여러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아슬란이라는 사자가 등장합니다. 사자가 짐승의 왕 아닙니까? 자, 붙잡혀있는 이 형제들 중에 한 아이를 구하기 위해 사자가 힘없이 죽임을 당합니다. 하지만 죽임을 당한 사자는 다시 부활해서 겨울 왕국을 패배시키고 점령하죠. 자, 계시록에는 예수님을 사자라고 묘사하기도 하고 어린 양이라고 묘사하기도 합니다. 사자는 예수님이 가지신 능력을 묘사하기에 충분합니다. 그러면 어린 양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가 이 능력을 행사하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위하여 신성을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자신의 능력을 자신을 위해 사용하지 않는 모습, 이것이 크리스찬 리더들이 배워야 할 정신이죠. 우리가 따르는 어린 양은 철저히 죄인을 위해 리더십을 행사합니다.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죠. 자, 예수님이 보이신 리더십은 한마디로 관계적 리더십이며 수평적 리더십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가장 아름다운 말씀이 이 말씀이 아닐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비밀이 없다는 말이죠. 자, 친구. 얼마나 좋은 단어입니까? 친구 따라 강남도 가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라 할 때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앞에 십삼 절에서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십사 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정말 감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용이나 음녀가 가진 거래적 리더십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 아닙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리더로 섬긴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우리는 그저 예수님의 리더십을 흉내라도 낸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모르겠어요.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다른 사람을 섬기고 희생하고 생명을 주는 일, 이 일로 부르신 그리스도인 리더의 부르심을 귀하게 여기고 주님의 리더십을 따라가는 일, 너무나 영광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예수님은 아예 당신의 보좌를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리더십을 보여주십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겠다. 마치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말이죠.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찬 리더십의 진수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어린 양이 보이는 리더십은 정말 대단한데요. 자, 여러분은 계시록에서 어린 양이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계시록 전체를 뒤져봐도 어린 양은 침묵으로 백성들을 인도합니다. 어린 양의 리더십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죠. 백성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행동으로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는 고난받는 종이신 메시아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자, 그 모습을 마치 어린 양은 괴로워도 입을 열지 않아요. 그는 잠잠하십니다. 제가 영화 Passion of Christ를 보면서 인상 깊게 본 장면은 십자가를 지고 가시던 예수님이 기진맥진해서 쓰러지십니다. 그런데 다시 십자가를 움켜쥐세요. 이것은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이죠. 자신을 죽일 십자가를 왜 움켜쥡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 죄인들이 생명을 얻을 수 없으니까요. 사단이 청구한 둘째 사망을 대신 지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 모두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음을 아셨으니까요. 사랑이 그분을 침묵하게 만드신 것이죠. 교회에서 큰 소리치고 떠드는 분이 진짜 리더가 아닐 수 있어요. 진짜 리더는 침묵하는 리더일 겁니다. 반대로 짐승은 입으로 일합니다. 그의 리더십은 입을 벌려 큰 소리로 말합니다. 소리 큰 놈이 이긴다고 이 세상에서는 말빨 좋은 사람이 리더가 되죠. 하지만 크리스천 리더는 침묵으로 리더합니다. 이것이 바벨론의 정신과의 본질적인 차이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입니까? 때때로 하나님의 사랑은 침묵하는 사랑으로 나타나죠. 집을 나간 탕자를 향해 침묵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생각해 보십시오. 침묵은 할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최고의 사랑의 표현인 것이죠. 세상 역사가 마쳐지는 때 계시록 팔 장에 묘사되어 있는 장면이 있는데요. 마지막, 마지막 일곱째 인을 떼기 직전에 반시 동안 천지가 고요해집니다.
이 장면을 주석한 앤드류 세미나리 유대인 출신 구약학 교수인 듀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향해 보이시는 가장 명백한 사랑은 침묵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강력하게 드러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오늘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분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침묵하시는 사랑, 이것이 크리스천 리더의 참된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서 얼른 이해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전을 정결하시는 사건이죠. 예수님의 모습이 상당히 이제 강해 보이고 포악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왜 이렇게 행동하셨을까? 예수님은 당신의 세계를 이끄는 정신을 계시하기 위해 설립한 그 성전이 거래하는 곳으로 바뀐 것을 봅니다. 이것은 종말적인 사건이에요. 이게 말세입니다. 교회가, 교회가 거래하는 곳이 되면 이것은 가장 큰 신성 모독이에요. 원래 사단에 대해 설명하면서 에스겔 이십팔 장에는 무역하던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역은 거래죠. 거래 때문에 범죄한 것이에요. 성전이 장사하는 집으로 바뀐 것은 사단의 소굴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자, 이것은 신앙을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하는 모든 행동을 여기에 비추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모세는 백성들을 위하여 아예 자기 이름을 생명책에 지워지더라도 백성들을 세워, 세워, 살려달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것이 어린 양이 보인 모습이죠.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다른 사람을 살리는 모습, 관계적 리더십이 모든 크리스찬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데 교회마저도 신앙마저도 자신의 건강과 자신의 성공과 자신의 직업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제목이 되어버린다면 그것은 성전을 뒤집어 엎었던 예수님의 모습을 다시 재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되어버린 형편이 되겠죠. 오늘 교회는 하나님의 통치 원리인 수평적 관계적 사랑의 원리를 지켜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의 가치를 있는 그대로 헤아리는 지도자, 사람을 효용성으로 따지지 않는 지도자, 다만 사람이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도록 투자하는 지도자. 오늘 교회의 희망은 우리가 하나님의 정신을 우리의 리더십에서 바르게 투영할 때 밝아질 것입니다. 자, 오늘의 결론. 어린 양의 관계적 리더십을 배우고 실천하는 지도자가 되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자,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린 양의 정신으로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